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정 플레이어에게만 아이템을 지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제작자나 부제작자에게만 아이템을 주는 거죠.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box 창에서 아니면 자신이 만든 아이템을 Replicate Storage로 넣어주세요. 저는 이 라이트 플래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plicate Storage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에서 더하기를 눌러서 스크립트를 꺼내주겠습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스크립트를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 첫 번째 부분 따옴표 안에 Replicate Storage 안에 있던 아이템의 이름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4번 줄에 특정 플레이어의 닉네임을 따옴표 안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닉네임이나 아이템의 이름을 입력할 때에는 대소문자를 구분해서 똑같이 적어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되면 특정 플레이어, 한 명의 플레이어에게만 적용이 되는데 여러 명의 플레이어를 적용을 하고 싶다면 여기 따옴표 뒤에 O를 적어준 후 여기 있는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두 명의 플레이어에게 적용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3명, 4명, 5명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또 넣어주시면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 닉네임을 넣지 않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예상하셨다시피 이렇게 아이템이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넣고 플레이를 하게 되면 자, 이렇게 아이템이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특정 플레이어에게만 아이템을 지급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옐롯이었습니다.